10월 26일 날에 우리가 인천에도 박람회 있어요. 점심 먹고 가고 선물 받아가고 좋지 않나요? 점심 드실 분 계십니까? 예. 점심 드실 분 어디서 먹을까요? 여기도 괜찮더라. 여기가 식당이 있더라, 2층에. 야, 12시에, 혹시 점심 먹을 분은 12시에 입구에. 예, 오늘. 정각 12시 앞에서 만나지, 입구에서. 만나고, 내가 선물은 그냥 뭐, 아무 선물 주지 않습니다. 괜히 밥 먹고 가고 선물 받아가고 이런 거 놓치지 마세요. 자, 이거 30만원. 가위바위 하세요. 가위바위보. 가위바위. 아니요, 다 좀 잘해봐요. 좀 왜 그래요? 가위. 누가 계세요? 여기 사장님, 이름. 일단 올리세요. 자, 우리 애도 올려. 자, 이거는 30만 샀잖아요. 벤치 하나에 의자 2개. 잘 들어. 이거 벤치에 의자 2개 세트로 150만원 계약하셔도 됩니다. 이거 올려. 벤치 2개, 의자, 벤치 하나에 의자 2개. 의자를 저 경매 받는 분은 의자 3개를 드릴게요. 150만원. 자, 이걸 빼. 자, 요것도 30만원. 이거 가공 좋습니다. 이거 딱 따내면. 자, 이름. 자, 이거는 25만원. 25만원. 25만원 없습니까? 자, 이거 사진 보세요. 사진 보세요. 저 잘 들으세요. 우리는 요 정도로 따내면, 요거 따내보면 38 최고 A급이에요. 요거 25만원. 누가 하실랬죠? 두 분이. 근데 누가 이래서 25만원인데, 자, 25만원 또 가위바위보 해야 되네. 가위바위보 더 하세요.
아, 했다고 먼저.
자, 이거 올려. 자, 이거 내가 따내면 좋습니다.
사장님.
아, 기다려, 아니야. 기다려. 이거 35만원. 35만원.
완전 물건이 좋아.
35만원 사장님 하시면 됩니다. 35만원. 됐어. 자, 이거 20만원입니다. 세 묶음입니다. 세 개. 세 개에 20만원입니다. 사모님 입찰인데 한번 20만원도 한번 갈 생각을 안 하는데 20만원 못 들으면 뭐야. 그러면 어떻게 싸게 살려고 그래요? 예. 자.
아, 전체를 다, 세 개 다.
예. 자, 잘 들으세요. 세 개 15만원. 15만원 없습니까?
있어요.
두 분이 세 분. 자, 이제는 올라갑니다. 16만원. 세 개 16만원. 사모님.
예?
16만원에서 16만 콜 해야 돼. 17만 원.
야, 18만원. 3개 18만원. 사모님은? 아, 나 이런 내가 네, 18만원 드려.
아니, 저 원하시는 데 드리소.
부가세 별도입니다. 야, 이것도 15만원. 3개 15만원. 게다가 이거 경매 보신 분은요, 우리 가공비가 비쌉니다. 가공비, 이 안에는 나무 다 찌꺼기밖에 없어요. 요것만 좋고 나무는 다 나쁩니다. 나는 양심이 속에 있기 때문에 나쁜 거 열어놨기 때문에 뭐 내 게다가 뭐 함부로 취소 절대 안 됩니다. 그리고 왜냐면
아니, 이거는 가공비는 얼마예요?
이거는 가공비가 우리가 다리값 포함해서 30만원씩은 받아야 돼요. 한 장당. 그렇기 때문에 노인들이 가져가서 아저씨, 우리 아저씨 어디 가세요? 아저씨가 가잖아요. 그래서 아저씨도 나가 술 먹고 막 그렇게 못하고 이기는 다듬어 그래요. 다듬어갖고 이거 다듬어갖고 다듬어서 아니요, 쉽습니다. 사모님 와주세요. 다듬어갖고 오일 발라 쓰시면 그만 좋은 거 없어요. 자, 요거 15만원. 자, 이것도 15만원. 이것도 15만원. 자, 요거 15만원. 아, 진짜 15만원.
접어라.
아차. 이거 원가가 한 개당 12만원씩입니다. 한 개가. 자, 요거 15만원. 15만원 없습니까? 예. 자, 이거 15만원. 15만원. 없습니까? 15만원 이게 너무 좋은데 이거는 15만원이면 사셔야 되죠. 15만원.
이거 배송은 어떻게 돼요?
사장님이 차를 불러갖고 갖고 오는 오해 아무도 오면 우리 직원 실어줄 거예요. 차를 불러주세요. 나도 화물차를 안 불러. 화물차 겠다가 네.
명단 업체 전화하면은 싫어.
차를 불러서 지금 끝나면 차 불러서 오면 우리 외국 애들 실어줄 거예요. 자, 이거는 나무 좋습니다. 자, 나무 좋아요, 이거. 자, 이거는 25만원. 25만원 드려요. 25만원. 여기
주세요. 그냥 올리지 마시고.
25만원 드려. 아니, 이거 드려. 예.
내가
크네.
야, 지금 혹시 여기 가공하신 분 계십니까?
제가 가고
아니요, 사모님 이조 됐고 전문적으로 가공하는 사람 업체 있어요? 업체?
저도 하고 있어요.
하나 한 묶음 입주 안 된 거 한 묶음. 이거 안 된 거 어디야?
받았어요, 제가.
이거 됐고 이거는
요거 안 받았, 받았네. 다 받았네. 요거 안 받았네.
이거 두 개 안 받았네. 야, 이거 두 개 업체 하신 분들 두 개? 두 개 25만원.
두 묶음 25만원. 사장님 업체인데 이거를 25만원 안 사면 바보죠. 가격을 아시는 분이 25만원 이걸 사셔야 되지.
제가 사게.
자, 대부. 자, 세 개 다 포개. 포개. 야, 포개.
적어놨으니까 다 나.
아니, 다 포개.
요래하고 요거 한 개하고 이렇게 됩니다.
자, 드디어 서울 불꽃축제 명단 세 분을 우리가 추첨했습니다. 세 번 추첨했고요. 제가 지금 대구서 오늘 목요일 저녁입니다. 대구서 이제 서울 올라가고 있습니다. 우리 토요일날 불꽃축제 때문에 제가 10분을 추첨했는데 추첨된 분이시면 저희한테 연락을 주시고요. 연락 주시고 12시에서 3시까지는 우리 여의도 유람선 선착장, 유람선, 그 이랜드 유람선 선착장 예술리 바로 옆에 우리 오시면 됩니다. 2시에서 3시까지 무조건 다 도셔야 됩니다. 도셔야 되고요. 저희한테 개인적으로 연락 주세요. 연락 주시면 제가 또 응답 더 해드리겠습니다. 내일 금요일날 연락 다 주세요. 대양목재 대표 김진호입니다.
차도 눈을 감은 밤 아닌 다른 남자였다면 그간의 한 구절이었더라.
항상 대양목재 유튜브 구독 꾹꾹 부탁합니다.